안녕하세요. 반값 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보험을 믿지 마, 차라리 내 현금을 믿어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보험에 우리가 가입하는 이유는 내가 위기의 순간에 보험금을 받을 거란 믿음 때문에 가입을 하는 거잖아요. 그 믿음이 있으니까 보험에 가입하는 거죠. 근데 누군가는 그 믿음에도 금이 가버리고 내가 청구한 보험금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그게 때로는 내가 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배경이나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앞으로 조금씩 할 건데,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게 보험을 가입하지 말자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보험은 꼭 가입해야 돼요. 근데 가입할 때 우리한테 유리하게 가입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칫 잘못하면 보험회사만 유리하게 가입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볼게요. 보험을 왜 믿지 말아야 되는지, 왜 보험금을 많이 내면 안 되는지. 그 뒤에 보면 좀 충격적인 이야기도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거 딱 보고 되게 충격을 받았는데 한번 잘 들어보시고 판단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보험회사가 당신에게 알려주지 않는 진실이란 책이 있어요. 김미숙 저자님. 근데 이런 책이 시중에 많지 않아요. 제가 보험 관련된 책은 시중에 나온 건 거의 다 봤는데 정말로 대부분 이제 어떤 보험이 좋다, 어떻게 해서 보험을 가입해야 되냐, 아니면 영업을 어떻게 하면 잘하냐, 뭐 그런 종류의 책이지, 이런 보험회사의 비밀들이나 그런 숨겨진 이야기들을 이야기하는 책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책들은 보면 좋아요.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해서든 보험회사는 고지의무 위반, 자필서명 미이행, 타 보험사 가입 사실 은닉, 질병분류코드 불일치, 확정진단이 아닌 임상추정, 입원 사유 미해당, 수술 방법 미충족 등의 보험금 미지급 조건에 가입자를 끌어들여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려고 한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사실 잘 이해 안 되시잖아요. 그죠? 저도 처음에 보고 이게 무슨 얘기야 라고 했는데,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다 끌어들여 가지고 지급을 안 하려고 한다. 그런 내용이에요. 좀 더 봐볼게요. 그래서 작은 보험금 청구에는 착실히 응하는 보험회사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실비보험 조금 조금씩 해서 받는 것들은 다 잘 준다는 거예요. 아주 뭐 흔쾌히 그냥 바로바로 준대요. 근데 큰 보험금이 청구되는 시점에서는 보험금을 주지 않기 위해 악마로 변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다. 이걸 좀 우리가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큰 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는 인생이 많지 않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보험에 가입하는 건데, 그 순간에 보험금을 못 받아버리면 완전히 이제 배신감 느끼는 거죠. 완전 망해버리는 거죠. 와, 이거 뭐 암 걸리고 뭐 걸리고 막 했는데 보험금이 하나도 안 나와. 다 나올 거로 생각했는데 그럼 당장 이제 어떻게 살아갑니까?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보험회사는 절대적으로 영리회사고 이윤추구 회사예요. 우리를 위한 회사라고 보면 안 돼요. 어떻게든 이득을 남기려고 아득바득 노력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좀 더 봐볼게요.
이 조건을 한번 잠깐만 설명을 해볼게요. 미지급 고려하는 사유, 보험회사가 고지 의무 위반, 우리가 병력에 대한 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판단하는 거죠. 정확히 고지했나, 그런 것들 따지는 거고, 자필 서명 미이행, 내가 보험 계약할 때 내가 서명을 해야 되는데 본인이 했냐 정말, 그걸 따지는 거예요. 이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제가 계약자고 제가 만약에 제 아내 보험을 가입시켜 줄 때 아내는 피보험자예요. 그럴 경우 제가 보험 계약자로서 제가 계약을 하면은 저랑 제 아내랑 둘 다 사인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보험 설계사가 예를 들어서라도 아니 그냥 그 계약자님이 사인하세요, 뭐 그렇게 해서 와이프 사인을 안 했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이, 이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필 서명 미이행. 우리 아내가 사인을 하고 그래서 나중에 보험금을 받아야 되는데 사인을 안 했으니까 지급을 못한다. 그런 내용이죠. 또 타 보험사 가입 사실 은닉. 가끔 그런 거 물어볼 때가 있거든요. 이 보험 말고 다른 보험 가입한 거 뭐 있냐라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겠죠. 여러 보험사 가입해서 보험금을 많이 받으려고 뭐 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또 질병 분류 코드 불일치. 병원에서 받은 진료 코드는 이건데 보험회사에서 지급하는 코드는 다른 거예요. 서로 코드가. 그러면 지급을 안 한다는 얘기죠. 또 확정진단이 아닌 임상추정. 의사가 어떤 경우는 확정진단을 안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걸로 추정된다라고만 얘기할 정도가 있는데 그럴 때는 지급이 안 된다는 얘기죠. 또 입원 사유 미해당. 입원을 했는데 입원금을 청구하고 뭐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내가 보니까 입원할 사유가 아니야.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사기하는 거 아니야? 뭐 그런 내용들이죠. 또 수술 방법 미충족. 예를 들어 개복해서 수술해야 되는데 개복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했어. 뭐 레이저로 했어. 뭘로 했어. 그러면 지급이 안 된다는 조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당연히 가입자가 지켜야 되는 거죠. 보험 회사도 지켜야 되는 거고 서로가 다 지켜야 할 약속인데 때로는 우리 가입자들이 우리가 정보가 없잖아요. 잘 모르잖아요. 또 어쩔 때 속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발생했던 실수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비싼 대가를 치를 수가 있다. 우리가 약속된 보험금을 못 받을 수도 있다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보험회사는 일단 이런 것들을 다 꼼꼼히 본다는 얘기예요. 큰 보험금이 청구되면. 그래서 이런 사례들이 있다는 거예요. 입원실을 잠시 비운 사이에 보험회사에 찾아왔어요. 보험회사에서. 그리고 어, 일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상태네? 움직였네? 그럼 입원 조건 상태가 아니잖아. 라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고 했을 뿐만이 아니라 보험회사로부터 사기로 고소를 당했다. 개인적으로 이거 좀 충격적이었죠. 아, 잘못하면 고소도 당하는구나, 보험회사한테. 그런 내용들인데 제가 조금 이제 공부하고 보니까 손해사정사들이 이야기하는 걸 좀 들어보면 특별히 고소하는 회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보험 사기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보험금 청구 많이 하려고 이것저것 막 가입해놓고 뭐 사기치고 막 그런 사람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이럴 수도 있지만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잘 몰라서 이런 상황이 됐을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 사기당하기까지 한다. 그래서 좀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우리는 보험회사랑 친구가 아니고 큰 보험금을 탈 시점에는 서로 적이 된다는 거죠. 물론 모든 경우가 다 이런 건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도 대부분은 잘 지급이 돼요. 근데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금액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보험회사가 자세하게 살펴보고 또 때로는 그걸 너무 과하게 받아들여가지고 우리를 고소하기까지도 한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냐면 결론입니다. 보험을 너무 신뢰하면 안 된다. 그리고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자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보험금 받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아니 못 받을 수도 있어 라고 좀 쉽게 생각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장을 너무 많이 내지 말자는 거예요. 보험료도 너무 많이 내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돈을 아껴서 그 돈을 내가 현금으로 마련해 놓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필요하고 핵심적인 것만 보장을 쌓아나가자. 우리가 유리하게 가입을 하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보험료 낼 돈으로 차라리 통장을 하나 만들어서 그 보험료 낼 돈을 계속 그 통장에 쌓아가는 거예요. 그 나중에 그 돈으로 내가 의료비로 사용을 하겠다. 이 돈 다른 데 안 쓸 거야. 의료비에만 쓸 거야. 라고 해서 모아가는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그게 현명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할 것까지는 아니고 우리한테 유리한 보험만 잘 찾아서 가입하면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꼭 잊지 말고 백 퍼센트 신뢰하시면 안 돼요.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적당한 금액만 보험을 가입을 하자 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 지인분들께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할게요. 감사합니다.